네, 보경입니다. 예, 오늘도 타로카드로 한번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어떤 재미난 일이 있을까요? 자, 여기서 한 장 뽑고, 한 장 뽑고, 여기서 한 장 뽑았습니다. 네, 이거는 접어서 여기다 두고, 네, 첫 번째 뽑은 거는 교황이죠. 네.
첫 번째 카드는 교황이 나왔습니다. 교황이라는 거는 자비와 근엄함, 평화 이런 걸 의미하죠. 그래서 이 앞에는 남자 두 명이 좋은 조언을 얻기 위해서 앉아 있습니다. 잘 되라는 조언을 줬겠죠. 욕심 부리지 말고. 하지만은 조언은 얻었지만은 이 막상 일에 임하면은 많은 욕심을 부려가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이죠. 이 막대기를 한 아름 안고 갑니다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앞을 가는데 지장이 많겠죠. 예, 앞도 보이지 않고 뒤도 돌아볼 수 없는 상황이죠. 그러면은 이 넓은 이 땅에 조금씩만 들고 가도 이 사람은 성공을 할 수 있는데, 느긋하게 갈 수 있는데, 이 사람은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꽉 막혀버렸죠. 앞이 캄캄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어때요? 눈을 가로막고 있고 칼을 양쪽으로 X자로 들고 있죠. 예. 그러면은 이 사람은 갈 길을 정하지를 못해요. 똑같은 입장이죠. 이 사람이 많은 일을 앞에 두고 앞을 못 보듯이 이 사람 역시 눈을 가리고 양날의 칼을 가슴에 X자로 안고 있으며 이 사람은 자기 생각에 너무 빠져가 있어요. 두 가지 중에서 결정도 못하고 그냥 빠져 있습니다. 자기 생각에 이게 옳을까 저게 옳을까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해요. 그래서 이런 날들이 오면은 더 현명한 방법을 찾아가지고 오늘도 일이 많다고 앞날이 보이지 않는다고 두들거리는 하루가 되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웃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보경이었습니다.